팟, 플, 리, 팟, 플, 리, 팟, 팟, 팟팟 터진 애플리의 팟캐스트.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두 번째 팟캐스트를 위해 저희 에플리가 모였는데요. 지난 첫 번째 팟캐스트는 잘 들으셨나요? 오늘 두 번째 주제는 이천이십 년 환경 트렌드에 대해 얘기해보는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이제 친환경을 넘어 필환경 트렌드가 부상하면서 지속 가능하고 건강한 미래 환경을 위한 소비를 지향하는 추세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 팟플리는 이 추세에 맞춰 이천이십 년 환경 트렌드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해요. 오늘의 주제를 위해 다들 관심 있는 환경 트렌드에 대해 준비를 해왔다고 하는데요. 그럼 한 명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희 씨부터 얘기해 주세요.
아, 네.
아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요즘 다 필환경 시대라고 하면서 환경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환경 보호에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지고 환경을 생각하는 착한 소비에 동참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친환경 생활용품들도 증가하는 추세인데 우리도 모르게 환경을 오염시켰던 생활용품들을 대체할 수 있는 친환경 용품들을 저는 소개하고자 합니다. 네, 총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 첫 번째는 저희 항상 칫솔 사용하잖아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칫솔은 플라스틱 칫솔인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타난 게 대나무 칫솔이에요. 플라스틱은 썩지 않잖아요.
음, 네.
그래서 자연분해가 가능한 대나무를 활용해서 만들었는데 칫솔이 친환경적인 것도 그렇고 사용감도 좋다고 하네요.
저 써봤어요. 저 써봤어요.
아, 진짜요?
네, 저 대나무 칫솔 그 중국에서 샀었어가지고 한번 써봤거든요. 근데 그게 우리 치아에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어.
환경에도 좋고 그래서 많이들 써봤으면 좋겠네요.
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준비한 제품은 다들 비닐랩 많이 사용하시죠?
그럼요.
그럼요.
필수죠.
네.
그쵸? 특히 자취하시니까 많이 사용하실 것 같은데 이게 비닐랩이 환경오염에 진짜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엄청 쓰죠.
이게 아무래도 이건 진짜 일회용으로밖에 사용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네, 그래서 사람들이 한 번 쓰고 다 버리잖아요.
음, 맞아, 맞아. 네.
그쵸.
그래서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기 위해서 사람들이 되게 다양한 대체품을 활용을 하시는데 비닐랩은 지금까지 마땅한 대안이 없어서 그냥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최근에는 비닐랩을 대신해서 자연에서 모두 분해가 되는 허니랩이 개발이 되었어요.
우와.
네, 허니랩은 어떤 걸 사용했을까요?
음.
허니니까 꿀이지 않을까요?
꿀?
네, 꿀벌에게서 얻은 밀랍, 송진, 오가닉 오일과 면 등을 더해서 만든 식품 전용 비닐랩이에요.
아, 어, 신기하다. 처음 들어봤어요.
또 저도 이번에 찾아보면서 처음 알았는데 허니랩은 세척하면은 계속 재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이게 육 개월 이상까지 재사용이 가능하니까 한번 사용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음,
어, 진짜 한번 찾아봐야겠다.
음,
전 진짜 비닐랩 진짜 많이 쓰는데 쓸 때마다 죄책감 들어가지고 좀 슬펐거든요.
음.
정말 말 그대로 허니랩이네요. 꿀랩.
하하하.
거의 허니투가 같네요.
하하하하.
네, 그럼 저희 지희 씨가 설명해 주신 첫 번째 트렌드, 이제 친환경 생활용품이 점점 많아지고 있으며 이제 이에 대한 예시로 대나무 칫솔과 허니랩을 들어주셨는데요. 되게 좋은 설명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두 번째로 준비하신 수연 씨 한번 얘기를 들어볼까요?
네. 네, 저는 이제 대기업들의 친환경 제품 및 친환경 가치에 대해서 준비를 해왔어요. 이제 요즘 굉장히 기업의 씨에스알과 같은 사회적 책임, 소셜 섹터 부분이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으면서 기업들이 윤리적인 부분에 많이 기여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이 윤리적인 부분이라 함은 아동도 있고 뭐 여성, 장애도 있겠지만 여기 환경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대기업들이 친환경에 매우 관심을 갖고 있어요. 환경을 생각하는 소비자들의 노력들에 발맞춰서 기업들도 이제 친환경적인 윤리 경영을 우선 가치로 두고 각자 다양한 필환경 시대 및 제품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대표적인 전자제품 기업을 생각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삼성?
삼성전자요.
맞아, 맞아. 뭐니 뭐니 해도 삼성을 빼놓을 수가 없죠. 근데 이제 이 삼성전자에서는 재생 플라스틱으로 만든 컴퓨터 모니터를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오,
오, 재생 플라스틱?
그쵸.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재생 플라스틱으로 만들면 뭐 무게가 무겁진 않을까? 혹은 모양이 더 두껍거나 사용하기에 불편하지 않을까 했는데 찾아보니까 무게도 무겁지 않고 그냥 일반 데스크탑이나 노트북 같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취지에 있어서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했고, 친환경 소재로 만든 휴대폰 액세서리, 예를 들면은 이제 이어폰이나 충전기 같은 소재들 있죠. 이런 소재를 친환경으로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또 지금 생각나는 게 있는데 저희 집 앞에 이제 홈플러스랑 빅마켓이 있거든요. 엄청 큰 트럭이 있어요. 여러분도 다들 보신 적 있을 거예요.
네.
거기에서 이제 뭐 식품부터 시작해서 소비재까지 다 운송을 하는 건데, 그런 운송에 사용되는 차를 롯데마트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 전기차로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
음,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매연 발생도 없고 환경에도 너무 좋으니까 굉장히 롯데마트 같은 경우에는 실천을 잘하고 있는 케이스인 것 같아요.
음, 진짜. 그런 큰 차들은 아무래도 매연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전국에 롯데마트가 몇백 개 있다 보니까 그렇게 하는 거 진짜 좋은 것 같다.
음, 음. 그쵸, 그쵸. 그리고 제가 지금 배고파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여러분 다들 네슬레 아시나요, 혹시?
아, 그럼요. 알고 있죠.
아, 잘 알죠.
네스퀵?
그쵸. 이제 네슬레에서 최근에 예스라는 스낵바를 출시를 했어요. 근데 우리가 스낵바, 과자 하면 대부분 다 비닐 포장지를 생각하잖아요.
그쵸.
근데 이 예스 같은 경우에는 비닐 포장지가 아니라 종이 포장지를 사용해서 재활용이 더 용이하도록
음,
음, 신기하다.
만들었어요.
종이 포장지? 아, 좀 그러면 잘 찢어지고 그러지 않을까?
음. Nope, nope. 그것은 아주 편견이에요. 왜냐하면 <laughs> 요즘 마트에 굉장히 외국 제품 과자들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음, 맞아, 맞아.
인기가 많으니까. 그런 수입 과자들을 보면 생각보다 비닐 포장지보다 종이 포장지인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굉장히 견고하게 만들어서 절대 잘 찢어지지 않아요.
어, 그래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한번 사 먹어봐야겠네.
네, 그럼 수연 씨가 준비한 두 번째 트렌드, 대기업들이 이제 점점 친환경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고 그에 대한 다양한 사례를 설명해 주셨는데요. 그러면 저희 마지막 세 번째 트렌드는 아현 씨랑 혜연 씨가 함께 준비했다고 해요. 그러면 한번 들어볼까요?
넹.
네. 아연 씨 먼저 얘기해 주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어, 저랑 혜원이 같은 경우에는 비건 뷰티에 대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광고 홍보 전공을 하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트렌드와 관련된 뉴스나 블로그 같은 거를 종종 찾아봐요. 그런데 요즘엔 살펴보면 모든 업계가 주목하는 소비자 중에 꼭 비건 소비자가 있는데요. 특히 올해는 비건 문화가 확대되면서 단순히 비건 음식뿐만 아니라 비건 뷰티, 뭔가 비건 패션 등으로도 확대가 되고 있는 게 보여요. 특히 이제 뷰티 업계에서는 클린 뷰티가 가장 인기를 얻고 있는 것 같아요. 클린 뷰티는 원래는 유해 성분이 함유되지 않아서 안전한 성분으로만 구성된 화장품을 의미했었는데 최근에는 이런 개념이 좀 더 확장이 돼서 공정무역을 통해 수급된 원료나 동물성 원료 사용을 배제한 비건 화장품으로도 확대가 되었다고 해요. 어, 내용물뿐만 아니라 재활용이 쉬운 포장재를 사용하는 것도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클린 뷰티 트렌드가 확산되면서 많은 뷰티 브랜드, 기업들이 클린 뷰티 라인을 계속해서 론칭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올리브영이나 뭐 이니스프리 같은 이런 기업들이 계속해서 클린 뷰티 라인을 내세우고 있고, 또 다른 로드샵들도 이제 막 길거리 지나가면서 보다 보면 그런 클린 뷰티를 강조한 그런 포스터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아무래도 요즘은 이제 가치 소비라고 해서 이제 소비를 할 때도 그런 가치관을 중시하면서 제품을 선택하는 소비자들이 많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화장품에서도 이제 같은 제품이라도 조금, 어, 성분도 착하고 동물 보호에 힘을 쓴 제품, 친환경적인 제품, 그런 화장품들의 눈길을 돌리는 소비자들이 많아졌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심지어 요즘은 우리가 아무래도 계속해서 지금 마스크를 착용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또 날씨도 더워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되게 피부가 예민해지고 트러블이 많이 난다고 되게 많이들 힘들어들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더 클린 뷰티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
저는 포스터는 솔직히 많이 본 적 있거든요. 실질적으로 관심을 갖고 매장 안으로 들어간 적은 없었단 말이에요. 어, 근데 유해 성분도 없고 포장재 자체도 좋다고 하니까 정말 뭐 하나 흠잡을 게 없는 화장품이라고 할 수가 있네요.
맞아요. 약간 화장품 다 쓰고 나면 이걸 어떻게 버려야 할지 약간 곤란하잖아요.
음,
어, 이거는 어디에 들어가야 되지? 막 이걸 다 분해해서 버려야 되나? 막 이런 것들도 있고. 근데 요즘은 그 화장품 브랜드 자체적으로 이제 공병을 수거하는 그런 기업들도 많으니까 그런 추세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아현 씨랑 혜원 씨가 준비한 세 번째 트렌드 잘 들었는데요. 비건 뷰티, 클린 뷰티는 어쩌면 생소할 수도 있는 개념인데 되게 잘 설명해 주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뷰티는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다 보니 흥미롭게 들었을 것 같은데요. 그럼 오늘 저희가 준비한 팟캐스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다들 잘 들으셨나요? 잘 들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꼭 부탁드리고 저희 다음 팟캐스트도 기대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제 여기서 인사를 드려볼까요? 여러분,
넵.
네.
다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
바이. 빠빠, 에바.
에바.